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우리 행복을 나누며 삽시다.
우리의 행복을 나누며 삽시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재앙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가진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승리하신 부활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고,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사슬에서 해방시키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행복한 삶을 위해 누려야 할 것입니다. 알아야 할 것, 또 찾아야 할 것, 오늘은 누려야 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신 그리스도를 누려야 됩니다. 문제가 아무리 많아도 답을 알면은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우리에게 다가오는 인생의 문제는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절대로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과거의 모든 죄를 깨끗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지금 역사하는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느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께서 이 말씀을 깨닫는 그 지혜를 주시는 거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나타납니까? 그리스도를 내가 누릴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다 이뤘다고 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그리스도께서 끝내신 거죠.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것으로 충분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 충분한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는 완전하며 그리스도가 모든 것임을 믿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다 들어있거든요. 여러분이 조금만 이거 체험하면 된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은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죠. 흑암 권세들이 떠나갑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4장 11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 말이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언약으로 주신 성령 충만과 증인의 삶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성령 충만과 증인의 삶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했어요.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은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신 거죠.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받았습니까? 성령 충만을 받은 거죠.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힘이 있는 거죠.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힘을 얻어야 됩니다. 세상에 나가면은 힘을 뺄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교회 오면 뭡니까? 재충전을 하고 돌아가는 것이죠. 그게 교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 충만 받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됐다고 말입니다. 또 오늘 부활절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닙니까? 사도행전 5장 30절에서 32절에 보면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지식이 아닌 인격적으로 우리가 체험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지식이 아닌 인격적으로 체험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정말 나는 비참한 인간이구나. 그건 뭡니까? 내 힘으로 내 인생이 안 된다는 걸 내가 깨닫는 거죠. 그렇죠? 내 능력으로 내가 살 수 없는 인간이라는 것을 내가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를 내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태어나셨습니다. 처녀의 몸에 잉태하셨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것이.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에 10절에 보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믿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가 정말 믿고 그리고 입으로 내가 고백할 때, 내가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할 때 그 사람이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날마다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혈기, 우리의 야망, 뭐 그런 거 가득하잖아요, 우리 속에. 그렇죠? 이거는 빨리 버리라 그 말이에요. 다 구원받았죠. 그렇죠? 구원 못 받은 사람 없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여전히 내가 주인 되는 삶, 이걸 바꾸라 그 말이에요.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각인뿌리 체질을 뭘로 바꾸면 됩니까? 오직 그리스도로 바꾸라 그 말이에요. 갈라디아 2장 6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그랬거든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안에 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 갈라디아 2장 6절의 고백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내가 늘 이 말씀을 암송하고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이게 고백되어야 되는 거죠. 왜냐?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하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나와 나의 것과 나의 현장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을 누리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것이죠. 왜냐? 우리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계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누립니까? 그 하나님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을 내가 누리는 사람이죠. 창세기 1장 26절에 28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누립니까? 자녀가 누릴 수 있는 거죠. 자녀가 아닌 사람은 못 누린다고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 우리는 날마다 나의 신분을 늘 확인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늘 또 죄책감에 시달리고 그렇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누군가 모르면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과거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더 이상 우리가 죄책감에 시달릴 이유가 없는 거죠. 왜? 그리스도 붙잡고 끝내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문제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가정을 주시고 교회를 주시고 직장을 주셨다고 말이에요. 왜 주셨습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라고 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한 삶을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신자들은 성령 충만을 어떻게 오해합니까? 방언이나 예언을 하는 은사로 오해를 하죠. 그래서 오히려 은사를 가진 사람이 굉장히 교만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왜? 저 사람 방언 못하는 나는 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유익을 위해 주신 것인데 그게 교만해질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진짜 성령 충만은 뭐냐? 내가 방언을 못해도 예언하는 은사가 없어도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어서 복음으로 올인이 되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으로 올인이 되려면은 무엇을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까? 복음의 완전함을 믿어라 그 말이에요. 왜냐, 인간은 불완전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완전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완전함이란 내가 인생 살면서 복음 외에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다 그 말이에요. 시편 23편 1절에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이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복음으로 올아웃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염려, 의심, 걱정, 불평, 불만, 시기, 질투, 미움, 갈등, 두려움이 사라진 걸 말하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내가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이 어떻게 변화됩니까? 평안하고 기쁨이 충만하며 감사가 넘치는 거죠. 그렇죠? 안수 집사님 이야기하셨듯이 어떤 일을 만나든지 늘 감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순간순간 내가 불평불만했던 사람이 그게 없어지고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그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죠. 여러분이 복음을 누리면서 이게 나온다는 말이에요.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 마음의 상처가 가득하기 때문에 불평, 불만, 원망 가득합니다. 그렇죠? 이게 하루아침에 없어집니까? 세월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정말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늘, 그렇죠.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그런 사람, 그런 환경에 대해서 내가 감사가 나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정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입니까? 늘 싸우고 불화했던 가정이 어느 날 싸움이 없어지고 화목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시편 128편 3절에 4절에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이 벌써 달라지는 거예요. 왜? 가정이 어느 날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부모님이 싸웠는데 어느 날 그 부모님이 안 싸워요. 그렇죠. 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이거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이란 복음으로 all change가 되어서 노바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바디란 무엇이냐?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을 갈 수 있으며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며 아무도 모르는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복음으로 all in, all out, all change가 됐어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으로 답을 줬습니다. 그리스도로 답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현장의 그 흑암 있죠? 이걸 꺾고요. 그 현장을 살리는 그런 증인들이 됐다고 말이에요.
아멘.
우리 성도님들도 복음으로 all in, all out, all change가 되는 귀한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멘.
여러분이 정말 누릴 것을 누리게 되면은 어떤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는 no problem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No problem은 무슨 말입니까? 아무 문제 없다 그 말이에요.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과 증인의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축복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이게 문제가 되죠. 근데 정말 그리스도를 누리게 되면 아무 문제가 안 돼요. 그리고 그 문제를 건드리지 말고 가만히 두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 지나가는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릴 때 보면 땅벌집 튕기면은요, 엄청 벌이 와서 세잖아요. 그렇죠? 가만히 그냥 지나가고 다니. 괜히 가서 이웃집 문제까지 건드려가지고 내가 그 벌 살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가만히 두면은 그 문제는 다 지나가요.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왜 그 문제를 줬느냐? 그건 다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말이죠. 그렇죠? 왜? 그 문제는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이 자꾸 문제를 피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만나면은 피하지 말고 그걸 기쁘게 그 문제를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정시예배를 드리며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위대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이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죠. 그리고 내 모든 현장과 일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도 갈 수 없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노바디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올인이 되고 복음에 이제 집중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복음으로 all out이 되고 복음으로 all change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인생이 행복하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삶의 그 환경이 변화돼요. 생명운동이 일어나고요. 또 제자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못 가는 것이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역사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갈 수 없는 곳, 그곳을 가는 그러한 축복을 누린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정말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되죠. 왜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응답을 주시길 원하고 더 큰 축복을 주시길 원하거든요. 내가 그릇이 작으면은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이 큰 그릇을 만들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큰 응답 주길 원하잖아요.
아멘.
그렇죠?
아멘.
우리 조그만 이 간장 종지에는 많이 못 들어갑니다. 그릇을 크게 만들고. 왜? 하나님 앞으로 여러분에게 큰 응답 주기가 확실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정말 행복한 삶을 여러분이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아멘.
그릇 넓히는 겁니다. 불행하면은 그릇이 안 넓어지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면 뭡니까? 용서도 되고 또 수용도 되고요. 사람도 이해되고 그러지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행복하니까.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정말 부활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주일이라 해서 지난주 고난주간인데 막 금요하고 막 금식하고 우리가 막 고통스럽게 살고 주님이 그걸 원하는 건 아니라고 말이에요. 뭡니까? 행복하게 살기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족과 행복하게 사시고 여러분 자녀들과 여러분 이웃 사람들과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며 오늘도 그 주님을 찬양하며 증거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